최은영 작가의 내게 무해한 사람입니다. 제목이 들어가 있는 문장을 찾기 위해서 책 전체를 읽어야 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것이겠죠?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 제목만으로는 이 문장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 편의 단편이 묶여있는 이 책에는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는 제목의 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뜻하므로 어딘가에는 그런 사람이 등장하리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마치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책을 읽었습니다. 내게 무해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요. 찾지 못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글자를 읽을 수 있고 인내심을 가지고 읽는다면 분명히 그런 표현은 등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저는 내게 무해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고백이라는 단편에서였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진희였고요. 그녀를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고 부른 인물은 그녀의 친구 미주였습니다. 미주, 주나, 진희는 막역한 사이였습니다. 어릴 때 친구는 특별한 구석이 있죠. 서로의 배경 따위에는 관심도 없고 그저 마음에 들어서 가까워집니다. 그렇게 셋은 가족처럼, 아니 어쩌면 가족보다 더 친밀하게 한 몸처럼 지냈습니다. 이 단편 소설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미주는 내가 수사가 되기 전에 사귄 마지막 여자친구였다. 우리는 2달 정도 만나다가 미주의 뜻으로 헤어졌다. 헤어지고 나서도 우리는 한 번씩 만나곤 했다. 연인으로 만난 게 2달이었고 친구로 10년이 넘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한때 연인이었단 사실이 농담처럼 느껴지곤 했다. 미주는 내가 수도회에 입회할 때도 와서 축하해 주었다. 예배당 맨 끝에서 노란 소국다발을 들고 있던 미주의 모습이 떠오른다. 천주교 예식을 처음 봐서 그런지 꽤나 어리둥절해하던 모습이었다. 그때는 나도 미주도 20대 중반이었다. 겉으로 보면 미주와 수사가 된 나의 이야기 같지만 실제로는 미주, 주나, 진희 사이에 일어난 일을 다룬 소설입니다. 나는 미주로부터 그들 셋의 이야기를 전해듣는 위치에 있습니다. 내게 무해한 사람은 미주의 친구 진희이고요. 진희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인물입니다. 욕을 하거나 함부로 말하는 것도 싫어하고 항상 조심스럽게 타인을 대했습니다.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해로운 일을 하지 않으려는 사람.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을 착하다고 부르지만 미주는 진희를 내게 무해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누구에게도 상처를 주지 않으려 하지. 그리고 그럴 수도 없을 거야. 진희와 함께할 때면 미주의 마음에는 그런 식의 안도가 천천히 퍼져나갔다. 넌 내게 무해한 사람이구나. 그때가 미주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절이었다. 미주의 행복은 진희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진희가 어떤 고통을 받고 있었는지 알지 못했으므로 미주는 그 착각의 크기만큼 행복할 수 있었다.
그렇게 무해했던 진희는 어느 날 미주와 주나에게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자신이 여자를 좋아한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주나는 역겹다고 말한 뒤 진희를 떠났고 미주는 그 곁에 조금 더 남아 있었지만 끝내 진희의 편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진희는 그들의 곁을 영원히 떠났습니다. 타인에게 해를 끼쳤다고 여긴 순간 자신조차 견딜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진희의 죽음은 그녀에게는 단순한 비극일 수 있지만 미주와 주나에게는 복잡하고 무거운 상실로 남았습니다. 그들은 진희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동시에 책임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서로를 허물없이 대할 수 없었고 심지어 서로의 얼굴조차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들의 기억 속 모든 시간에 진희가 있었기 때문에 진희 없는 시간을 살아가기 위해선 그 시간들까지 지워야 했습니다. 저는 진희의 죽음에 대한 책임이 주나에게 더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역겹다고 말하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후 미주와 주나가 다시 만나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 진희에게 더 큰 상처를 준 건 미주의 표정일 수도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결국 가장 가까웠던 두 친구에게조차 이해받지 못한 진희는 스스로 자신을 이해하지 않기로 결심했는지도 모릅니다. 이 소설은 미주, 주나, 진희의 이야기이지만 이 이야기는 미주가 자신의 전 남자친구인 종은에게 털어놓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이런 형식을 액자소설이라고 부르죠. 종은은 수사가 되기로 마음먹은 사람입니다. 미주는 왜 종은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을까요? 위로받기 위해서였을까요? 신의 대답을 듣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동성애에 대한 신의 허락을 구하거나 용서를 구하거나 혹은 신에게 항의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어쩌면 모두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는 여자를, 대부분의 여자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여자로 태어나 여자를 좋아합니다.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면 여자로 태어났지만 여자를 좋아하는 이들에 대해 신이 책임을 져야 하는 건 아닐까요? 여자의 몸을 만들고 남자의 영혼을 넣은 것이라면 그것은 진희의 잘못이 아니라 신의 실수일지도 모릅니다. 이 글은 동성애를 무조건적으로 인정하거나 동성애자를 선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미주나 주나가 진희에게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주었다면 진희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동성애는 많은 사람에게 이해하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우리는 남녀 간의 끌림을 본능으로 이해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도덕적으로 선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동성애적 성향을 가진 사람을 도덕적으로 비난할 수 있을까요? 이성애가 이유 없는 본능이라면 동성애도 이유 없을 수 있습니다. 취향이 선천적인 것이라면 보편에서 벗어난 취향을 이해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성적 취향뿐만 아니라 다른 특이한 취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다름을 이해하는데 서툽니다. 최은영 작가는 이처럼 인간의 심리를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동성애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섣부른 판단이 아닌 세심한 접근이 필요함을 일깨웁니다. 미주와 주나는 진희의 성적 취향에 본능적인 거부감을 보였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희와 한 몸처럼 지냈기 때문에 진희의 오류는 자신들의 오류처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청소년기에는 대체로 비슷한 아이들이 친구로 지내며 뭉쳐다닙니다. 그런데 진희가 자신들과 매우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이 받았을 충격도 대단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진희의 고백에 미주와 진아가 진희의 성적 취향을 흔쾌히 인정해 주었다면 어땠을까요? 더 나아가 미주와 주나가 진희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해 주겠다고 나섰다면 어땠을까요? 그것도 적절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진희는 자신의 상태로 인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그걸 그냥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도 근본적인 도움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또 다른 진희의 죽음을 막을 수 있을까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를 쉽다고 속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그것이 왜 어려운 문제인지 잘 설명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쉽게 풀 수 없습니다. 풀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게 무해한 사람은 어려운 문제가 왜 어려운지 잘 설명해 주는 책입니다. 덧붙이고 싶은 내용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미주와 종훈의 이별 이유입니다. 미주는 종훈이 자신에게 연민을 느끼고 있다는 점이 끔찍하다고 느꼈고 그래서 헤어졌습니다. 미주의 말과 미주를 바라보는 무당의 표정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 21의 나는 그 끌림의 이유를 알지 못했고 미주는 내가 자신을 동정하고 있다고 했다. 나의 연민이 끔찍해서 더 이상은 연인으로 만날 수 없다고 말했다. 납득할 수 없는 이유였지만 어떤 납득에는 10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기도 한다. 자신을 동정하는 사람에게 미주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었을까? 나에게 연민을 느끼는 사람과 사귈 수는 없는 것일까요? 사랑이 연민이 되기도 하고 연민이 사랑이 되기도 합니다. 미주는 무엇이 걸렸던 것일까요? 미주의 이야기를 듣는다면 미주에게 연민을 느끼지 않을 수 없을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종훈의 연민이 미주에게는 너무나도 끔찍했던 것 같습니다. 연민과 사랑은 서로 넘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민이 중심이 된 사랑은 대등하지 않습니다. 연민을 받는 사람은 편할 수 있어도 주는 사람은 늘 끌려다닐 가능성이 큽니다. 미주는 그런 관계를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진희처럼 미주도 무해한 사람이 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진희에게 상처를 준 자신을 탓하면서요. 둘째는 미주의 직업이 시인이라는 점입니다. 시인이라는 직업은 특별합니다. 시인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말로 담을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자로 태어났는데 남자를 좋아하지 않고 여자를 좋아했던 진희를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용기를 내서 자신의 성적 취향을 고백했던 진희를 벌레 보듯이 보았던 미주의 얼굴, 그리고 그로 인해 목숨을 버린 진희, 그로 인해 엉망이 되어버린 미주와 주나 인생을 어떻게 언어로 엮어낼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는 그 무력한 언어로 현실을 붙들어 보려는 시도입니다. 그렇게 미주는 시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는 내게 무해한 사람을 기억하는 방식이기도 할 것입니다. 최은영 작가의 내게 무해한 사람이었습니다.